안녕하세요. 용궁이 왔습니다. 건강보다 방송이 먼저다. 건강과 방송이 오늘 내일 하는 방송, 시청률을 벌어 은근히 갖다 주는 방송, 초코파이 같은 방송, 새우깡 같은 방송, 정이 가고 손이 가는 방송, 유튜브에서 희귀한 무당을 노리는 예, 용궁이 왔습니다요. 오지 않는 그의 마음을 기다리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알기에 개방적으로 기다림의 슬픔을 잇는 어른들의 뽀뽀뽀 되어드릴게요. 오늘도 리딩에 앞서서 선플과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우리 초발원, 등발원 가족님들을 위해 좋아요 향을 켜고 기도 발언 드리고 시작을 합니다. 부디 아프지 마시고 슬퍼하지 않으시고 잘 이겨내시기를 바라고 바랄게요. 예, 일월달 여러분들 참 바쁘시죠? 벌써 둘째 주가 이렇게 좀 반 정도로 왔습니다. 세상에 둘째 주라니. 여러분들 너, 저는 너무너무 놀랬거든요. 세상에 둘째 주라니, 웬일이라니, 이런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그러시겠죠? 바쁘게 지내고 계신 분들, 그리고 일월의 시작에 있어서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으신 분들, 그 계획에 한 발짝 한 발짝 꼭꼭 다가가는 우리 가족님들 되시기를 바라옵니다요. 그리고 좀 이런 힘든 시기 잘 견뎌내시기를 바라고요. 자, 우리 오늘 나눌 이야기, 그사람 꼭꼭 숨기고 싶은 이슈입니다. 한번 들여다보고 갈게요. 꼭꼭 숨기고 싶은 이슈, 방구석 호난하고 같이 알아보는 거예요. 예, 갑니다. 일 번 맥스컵. 야, 약간 이게 소매컵 같아요. 이렇게 조그맣게 나와가지고, 그쵸? 음, 이 번 켈리. 자, 삼 번 진로 이즈베. 얘는 아예 대놓고 소매컵 이렇게 딱 그려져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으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골라주세요. 자, 다 골랐다고 생각하고요. 또로로로로로로로. 친구들 기다리세요. 짠, 보이시죠? 글자가 안 보일까봐 안에다 휴지를 넣었어요. 이렇게 뒤에 배경이 까맣다 보니까 안 보이더라고요. 음. 안녕하세요. 무당언니와 알아보는, 예, 그사람 꼭꼭 숨기고 싶은 이슈입니다. 어떤 이슈를 숨기고 싶은지 들여다보고 갈게요. 자, 안료의 에너지, 여러분들과 저의 주파수 맞추고 갑니다. 자, 우린 유패, 구패 가리지 않아요. 남녀도 구분하지 않습니다. 유부, 유부, 유부 초밥이라든지 돌싱이라든지 사실혼의 관계라든지 아이의 이슈, 가족의 이슈, 삼각관계, 사각관계, 환승연애, 환승이별, 회사, 동호회, 오픈 채팅방, 봉사활동, 종교활동, 스터디 그룹까지, 예, 복잡한 이야기 뭐라고요? 개별 리딩 부탁드릴게요. 따라라따라. 어? 얼랄레? 얼랄레?
원래? 자, 갑니다. 우리 맥스컵을 골라주신 예, 일 번님들, 예, 여러분들 아시죠? 항시 모든 카드의 이야기는요, 각자 몸주 신령님과 각자의 어, 집안 내력에 따라서 조금은 다르게 해석이 돼요. 그리고 우리가 보잖아, 신점도 보잖아요, 용궁이는. 그렇기 때문에 약간 내용도 다 달라지니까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여기에서 제너럴이니까요, 가감해서 보세요. 이게 맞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을 수 있다. 이런 거 좀 생각하시고 나머지의 확인은 용궁이하고 개별 리딩 부탁드릴게요. 아우, 여기 <laughs> 어, 누가 자꾸 이렇게 손목이 시큰시큰 아프냐, 손도 그렇고, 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몸이 아프세요? 아프지 마세요, 여러분들. 그리고 약간 이렇게 담배를 피시는 건지 아니면 집안 내력이신 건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기관지 이렇게 식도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는 게 뭐라 그러지, 여기를? 여기를 뭐라 그러지? 갑상선 있는 그쪽인데 여기를 뭐라 그러지? 약간 그러면서 약간 폐까지 약간 근질근질근질근질해요. 예, 막 피부가 그러신 건지 아니면 요 안에 장기가 조금 이렇게 안 좋으신 건지. 담배 끊어. 누가 담배 펴. 아프지 마. 알았죠? 우리 가족님들. 자, 갈게요. 자, 우리 어, 일 번 맥스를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상대방 우선 숨기고 싶고 어, 말하고 싶지 않고 네가 몰랐으면 좋겠다. 예, 여기서 따다라다따라 일 번부터 땡기기 시작합니다. 추추 갑니다. 박수 세 번 시작. 추추추 따따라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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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Congratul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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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tion nation nation. 그들의 슬픔이 우리의 기쁨 아니겠어요? 아니 뭐 여러분들께서 마음이 아주 그냥 태평양같이 넓어서 아니 난 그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 그건 그냥 우리끼리 입에 입술에다가 침 바르고 거짓말하는 거잖아. 나를 또 버리고 떠난 그 사람, 예, 심리도 못 가서 발병 아프기를 우리는 바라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분들이, 그러니까 상대방님들 말입니다요. 상대방님들이 여러분들 속썩였으면 그 정도의 대가는 받아야지. 여기에서 보면요, 상대방님들께서도 어떤 애정의 이슈자, 아니면 여러분들과 좀 이렇게, 이렇게 예, 삼각관계, 사각관계, 예, 예, 그런 일들, 아니면 뭐 유부였다, 아니면은 뭐 사실혼이었다, 아니면 뭐 이혼을 준비하는 수순이었다, 전 남편, 전 와이프에 좀 이슈가 있다고 하신다면 여기에서의 뭔가의 문제점이 들어옵니다. 예, 이분께서 좀 곤란한 일들, 어, 그 안에서의 괴로운 싸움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좀 단락을 좀 진 것 같은, 그러니까 일 단락, 이 단락, 이렇게 좀 단락을 좀 지었어요. 좀 끝난 게 좀 있다. 근데 나 궁금해. <laughs> 그냥, 그냥 제가 그냥 인간으로서 그냥 용궁이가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상대방은 저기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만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아니 오징어 다리야 문어 다리야. 적어도 두 개는 깨졌는데? 내가 볼 땐 적어도 두 개는 깨졌어요. 아, 많으시다면 세 개까지. 어, 근데 두 개 정도는 화, 완벽하다. 어, 완벽하게 깨진 건 맞다. 어, 여기에선 이분들께서요, 아주, 어, 또, 어, 뭐, 어디, 뭐, 그 노래 뭐였지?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갈 곳을 잃은 것 같은 느낌. 왜냐면 이분들, 예, 여러 다리에 연애자 있다 칩시다. 그리고 또 상대방님들이 여러 사람을 걸쳐놓고 있는 거에서 조금은 두 개가 끊어졌는데 여기에서 좀 데미지가 좀 세요. 어, 이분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보다 내가 돈이고 연애고 뭐 인간관계, 뭐 친구관계 여러 가지의 문제점이 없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나는 완벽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거든. 근데 안 돼. 연애자에서 벌써 한 개 깨져, 두 개 깨져. 예, 깨진 게 보여요. 갈게요. 자, 마음 먹고 갑니다. 자, 어, 나 왜 압류 에너지 하려고 그러니? 정신 차려! 예, 마음 먹고 갈게요. 근데 선생님들 약간 제가 왜 여기에서 갑자기 압류 에너지까지 넘어가게 됐냐면, 아니 여기서 보는데요. 어, 연애로만 깨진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연애도 있고 인간관계에서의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게 모두 백 퍼센트라고 말을 못하겠지만, 그러니까 이 상대방님들께서 약간 첩첩산중이다. 요거 끝나니까 또 높은 산, 요거 끝나니까 또 높은 산이야. 계속 그냥 그냥 어? 아주 그냥 미션을 막 해결해야 되는 그 벽돌깨기처럼 이분들께서 계속 일이 겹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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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치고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일월 달이어서 그런 거요. 왜 그러는 거요 도대체. 자, 갑니다. 상대방 마음 보고 갈게요. 마음 마음. 어우, 거봐, 어디로 가야 하죠 아저씨. 이 느낌이 들어요. 왠지 이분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 왠지요. 예, 이분들 여기에서는요, 이분들이 갈 곳을 좀 잃었다. 아니요, 목표 지향점을 잃은 것 같은. 그러니까 내가 집은 있어. 알겠다 이거야. 내가 등 따시게 누워 누울 집도 없겠냐. 그건 알겠어요. 근데 이분들께서 약간 이렇게 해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는 약간 꽉꽉 막힌 거. 우리가 보면 뭐 육태살이라고 해서 이렇게 앞에가 몇 개 이렇게 막힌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눈앞이 좀 깜깜한 어, 그런 느낌이 자꾸 들어요. 그리고 애정적인 거에서 금전적인 거에서 인간관계에서 다 좀 막히고 있다. 좀 답답하다. 이런 느낌도 드네요. 이분들 분명히 일월달은 잘 먹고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했을 거고, 일월달은 정말 풀릴 거라고 생각했을 것 같고, 또 뭐 어제 그제 뭐 계속 점사 봤을 때에도 일월달 뭐 일 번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싸대기를 맞은 것 같아. 아도! 하고 맞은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와요. 여기서 이분들 좀 피하는 좀 안전한, 우리가 말하면 이제 안전한 곳으로, 예, 민방위 훈련하면 이렇게 도망가잖아요. 우리가 어? 약간 구, 구호 시설로 좀 가고 싶다. 어, 나를 좀 도와주고 나를 좀 내가 좀 숨을 수 있고 좀 피할 수 있는 곳에 가고 싶다는 마음도 꽤나 많으실 것 같아요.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좀 주변에 분들, 그리고 주변에 내가 좀 가서 도움을 청하거나 내가 좀 몸을 쉴 수 있거나 아니면 마음을 의지할 수 있는 사람도 좀 많이 찾으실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 뭔지 아시죠? 제너럴이에요. 숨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티도 안 날 겁니다. 이거 보고선 가서 아는 척하면 안 돼. 큰일 난다고. 알았죠? 애정은 뭐야? 애정은 그냥 타이밍이야. 딱딱딱딱 맞게 들어가야 되는 거 아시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요? 용궁이하고 예, 개별 리딩으로 이게 맞아 저게 맞아 확인하고 가세요. 아셨죠? 조금 있다가 오늘의 운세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뿅뿅. 근데 왜 자꾸 이렇게 조개? 뭐 이런 거 생각나요. 조개, 조개 껍질 먹고 요즘 뭐 조개 먹을 철인가? 아무튼 간에 좀 드실 수 있으면 드세요. 꼬막이든 뭐든 아셨죠? 가리비든 뭐든. 안녕. 안녕하세요. 무당언니와 알아보는 예, 그사람 꼭꼭 숨기고 싶은 이슈 한번 보고 갑니다. 우리 캘리컵 이 번 캘리컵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한번 주파수 맞추고 갈게요. 압류의 에너지 여러분들과 저의 주파수 맞추고 갑니다. 자, 우리는 유패 구패 가리지 않아요. 남녀도 구분하지 않습니다. 유부 유부 유부초밥이라든지 돌싱이라든지 사실혼의 관계라든지 아이의 이슈, 가족의 이슈, 삼각관계 사각관계, 환승연애 환승이별, 회사 동호회, 오픈 채팅방, 봉사활동, 종교활동, 스터디그룹까지 예, 복잡한 얘기 뭐라고요? 개별 리딩 부탁드릴게요. 각자 몸주실 영역이 다르시니까요. 여기 호박죽을 먹은 거요, 단호박죽을 좋아하시는 거요, 아니면 노란색 카레를 드셨나? 왜 노란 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스프처럼 이렇게 보이지? 노래! 노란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어떤 거 드셨어요? 궁금합니다요. 예, 안 드셨다면 좀 드시는 쪽으로 예 갑니다. 상대방 우선 꼭꼭 숨기고 싶은 이슈 한번 들여다보고 갈게요. 아, 근데 여기는 어깨도 아프다. 음, 아프, 아프죠? 여러분들도? 어, 여기서 어깨도 아프시고 약간 뭐라 그러지? 속도 약간 울렁거리기도 하고. 음, 왜 그러실까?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캘리컵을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어, 상대방 우선 상황부터 들여다보면요. 여기에서 어떤 걸 숨기고 싶냐, 어떤 거를 내가 좀 너한테 얘기를 하고 싶지 않냐라는 문제에서 이 분들이 약간 어느 곳에 몰려있다, 어느 코너에 몰려있다, 약간 요런 느낌이 들어요. 내가 좀 답답해. 내가 누리고 처진 일이 있어. 아, 내가 지금 나를 좀 속을 빡빡 썩이는, 어, 내가 진짜 알고 싶지도 않고 해결하고 싶지도 않고 피하고 싶은 그 어떤 것, 이분을 좀 이렇게 앞뒤에서 좀 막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이 분들에게 일적, 일적으로, 일적으로 좀 답답하게 느끼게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좀 저의 느낌일까요? 왜 상대방 님들이, 그러니까 이번에 상대방 님들이 어, 미저리를 만난 거요? <laughs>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이분들을 좀 이렇게 위협하는 인물이 있는 거예요? 이게 뭐 남자가 아니고 여자가 아니고 뭐 이성이 아니고 비즈니스적으로도 이분을 못 죽여서 안 달라는 사람이 있냐 이 말씀입니다. 제가 볼 땐 이분이요, 답답함을 느끼고 내가 이제 도망가고 싶어, 피하고 싶어, 아우 나 정말 싫어 하는 것도 다 같이 느껴져요. 이게 뭐냐면 내가 누군가한테 쫓기는 것도 느끼고 답답한 것도 느끼는 거야. 아우 싫어 싫어 하지마 하지마, 아우 나한테 이렇게 하지마, 나 싫어, 아우 위험해 무서워 하지마, 이런 게 너무 느껴져요. 제가 볼 때에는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선 약간의 좀 이분을 좀 위협한다? 어, 이분을 조금 이렇게 위협감을 느끼는. 그러니까 이게 상대방이 남자가 됐든 여자가, 여자가 되었든 위협감을 느끼는 거예요. 우리가 뭐 이렇게 미저리처럼. 어, 둥둥, 두두둥.
둥둥 두두둥. 예, 일도 사람도 약간 그런 식으로요. 연애가 아니더라도 이 상대방이 좀 껄끄러워하고 답답해하고 불안함을 좀 일으키는 어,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일들도 있고요. 여기에선 한두 가지의 일은 아니실 거겠지만 일적으로도 사람적으로도 이분을 답답하게 하는 게 있다. 여기 관재도 걸리신 분들이 있다면 진짜 여기서는 진짜 힘들 거예요. 상대방님들께서. 여기에서는요, 이 분들이 여러분들을 볼 때에도 너는 멀쩡한데 나만 이렇게 막 박살나 있는 것 같고, 아니 너는 괜찮은 것 같은데 나만 난리통이야, 난리통. 주변에 무슨 구설이 도는 건지 관재가 있는 건지 이 상대방이 정말로 답답함을 자꾸 느껴요. 어우, 나 그 자꾸 답답하다고 느껴서 그런가? 아우, 나 더 추워 죽겠는데 팔을 걷고 있네. 아우, 얼어 죽겠다. 용궁아, 팔 덮어라, 춥다. 아유, 갑니다. 마음 보고 갈게요. 그 정도로 상대방님께서 좀 답답함을 느끼실 것 같고, 좀 이 지금의 나의 일, 지금의 나의 환경, 내 지금 앞에 닥치고 있는 그거를 조금 피하고 싶은 회피가 엄청나게 들끓어오르고 있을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음. 음흠. 여기에서요, 연인의 문제라고 하더라도 어, 미저리 미저리 얘기 안 할 수 없어요. 스토커 스토커 말을 안 할 수 없어. 파파파파라지 파파라지 약간 그런 느낌도 들어요. 분명히 분명히 이분께서 좀 쪼이는 거. 그러니까 내가 우리 이번이를 본다? 이것도 맞아요. 여기에선 염탐도 맞아. 내가 너가 와우 그러지 않고서는 이번에 상대방님께서 왜 너는 괜찮아 보이고 나는 이렇게 힘들지? 라는 생각을 어떻게 했겠어요. 분명히 이번님을 바라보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바라보는 거를 그냥 좀 이렇게 조용히 조용히 그냥 이렇게 잘 넘어간다 했더니 오히려 자기가 박살나는 그 어떤 것, 박살나는 그 어떤 것이 자꾸자꾸 들어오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이 분들이 여러분들에게 말을 하고 싶어요, 얘기하고 싶어요, 서로 건네고 싶어요 하더라도 너가 나 없어도 괜찮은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또 이 분을 아주 그냥 뒤에서 그냥 이렇게 목 조르는 것처럼 이분을 약간 억압하는 그 어떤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분들이요, 약간 여기에서는 행동 자체가 그리고 어떤 모습 자체가 내가 누군가 사이에 그냥 숨겨져 있는 걸, 내가 누군가 이렇게 빽빽이 나무가 들어있으면 그 안에 그냥 자기가 숨고 싶은 거예요. 내가 톡 하고 튀어오르고 싶었던 그 마음을 싹 뒤로 누웠어. 내가 누군가에게 그냥 이렇게 쏙쏙쏙 들어가서 눈에, 남의 눈에 띄고 싶지 않다. 어, 나 은둔 회피 들어왔다. 나 조용히 있고 싶다. 나 아는 척하지 마라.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번님한테 하는 소리 아니에요. 다른 자기를 답답하게 어, 하고 있는, 아니면 자기를 옆에서 약간 이렇게 옥조르는 그 사람들에게 하는 소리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서는 이 분들이 뭐 다른 분들을 보기에 뭐 대외적인 모습이나 대외적인 뭐 그런 하고 다니는 그거에서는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굉장히 좀 우울하다? 음, 약간 그런 것도 좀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어두운 그림자, 답답하고 좀 짜증나고 좀 피하고 싶은 그 어떤 어두운 그림자 자꾸 자꾸 보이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좀 빛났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은 좀 이런 어두운 기운에서 도망가기를 바라는 용궁의 욕심이지만, 그랬다고 해서 또 상대방의 뭐 이야기를 안 전해드릴 수는 없으니까요. 어떻게든 어떻게든 전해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이거 참고사항으로 하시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죠? 어, 근데 왜 갑자기 이렇게 오징어처럼 문어다리, 오징어다리 막 요런 이렇게 막 그, 그 뭐지? 그, 그런 애들 그 맛 나. 어, 그런 거. 문어다리, 오징어다리 그런 거. 갑자기 씹었던 맛이 쭉 나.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 예. 그러고요. 또 여기 상대방님께서도 약간 너, 너가 알더라도 모른 척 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 사람은 상대방은 나의 체면이 제일 중요해. 체면이 중요한데 여러분들 안 척하면 안 되거든요. 여기서 우선은 조금 여러분들께서 맞아 틀려. 요것만 용궁이하고 좀 얘기하고 어, 판단 내려서 가시는 게 더 좋으실 것 같다. 이분께서는 정말 철저히 감추고 싶다. 뭔 얘기인지 아시죠? 어우, 근데 답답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요. 오히려 여기에서는요, 소금, 소금, 파, 파. 이거 뿌릴 때 아니요. 이 상대방이 뿌려야 돼. 다른 데다가 소금, 소금, 파, 파. 당근, 당근, 당근. 예, 미다리까지. 예, 오히려 상대방이 그렇게 뿌려대야 될 노릇이에요. 아셨죠? 아, 아무래도 지금 여기 귓가에서 들리는 거 미치고 팔짝 뛰겠대요. 아, 뭔 일인지는 모르겠지만요. 아셨죠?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조금 이따 오늘의 운세에서 만나요. 구독, 좋아요, 뿅뿅뿅. 조금 이따 만나. 안녕하세요. 용궁이 왔습니다. 예, 여러분들, 우리, 아, 나 제일 좋아. 진로 이 집에 너무 캐릭터 귀엽잖아요. 예, 우리 두꺼비, 예, 진로 이 집에 고르신 우리 삼 번님들, 예, 그사람 꼭꼭 숨기고 싶은 이슈 어떤 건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요. 여기에서 이렇게 상대방님들이나 여러분들 뭐 술 드시는 분들 있으세요? 이렇게 술을 먹은 것처럼 약간 좀 이렇게 취기가 오르는 것 같아. 나 느낌이. 왜 그러지? 어, 내가 잘못된 건가? 자, 갑니다. 압류의 에너지. 여러분들과 저의 주파수 맞추고 갈게요. 여기 누가 두바이 초콜릿 먹었나? 왜 이렇게 초록색이 초록초록하게 보이는 거요? 왜 그러지? 어이, 나무를 드셨나? 왜 초록초록하지? 뭐가 이렇게 초록초록해? 초록초록 몰라. 뭔지 <laughs> 모르겠어요. 자, 갑니다. 압류의 에너지. 여러분들과 저의 주파수 맞추고 갈게요. 자, 우린 주패 구패 가리지 않아요. 남녀도 구분하지 않습니다. 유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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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밥이라든지 돌싱이라든지 사실혼의 관계라든지 아이의 이슈, 가족의 이슈, 삼각관계, 사각관계, 환승연애, 환승이별, 회사 동호회, 오픈 채팅방, 봉사활동, 종교활동, 스터디 그룹까지. 예, 복잡한 이야기 뭐라고요? 개별 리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초록초록한 음식 드셔요. 뭐 꼭 두바이 초콜릿만 아니더라도, 예, 아셨죠? 자, 갈게요. 상대방 우선 어떤 상황이신지 볼게요. 그리고 살짝 이렇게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소보루빵. 우리가 옛날에 곰보빵이라고 불렀죠. 그런 거, 그런, 그런 그, 그 빵 종류. 옛날부터 있었던 그런 빵 종류. 그런 것도 보여요. 자꾸 이렇게, 오, 이렇게 오도도도 이렇게 올라간 거.
땅콩 기고 올라간 거. 뭔지 아시죠? 이렇게 소보로빵 꾹 찍어서 동그랗게 한 거. 알죠? 예. 자, 갑니다. 우리, 어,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이 집 액을 골라주신 우리 삼 번님들 상대방 우선 상황부터 들여다볼게요. 여기서 무엇을 꼭꼭 감추고 싶으시냐, 무언가를 감춰야 되면 도대체 왜 감추고 싶으시냐 라고 물어본다면, 여기에서는 이 분들이요, 어, 어떤 것에 대해서 내가 뭐 금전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든 이 분들 여러분들께 연락하고 싶은 얘기는 있어요. 내가 너한테 뭔 말을 하고 싶어. 무슨 말을 건네고 싶어. 내가 어떤 거를 좀 어필하고 싶어. 내가 여기에서는 어떤 금전자의 이슈자가 끼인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 어깨 누가 아파? 아파 죽겠네. 아무튼 간에 여기에서는 이분들 욕심이 나. 내가 너한테 욕심도 나고, 내가 너라는 사람, 아니 너라는 사람과 연결된 그 어떤 사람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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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이런 것도 욕심이 난다. 내가 너한테 말을 하고 싶다라는 얘기도 들려요. 이분들께서 요즘에 뭐 일 때문에 바빠요. 뭐 어떤 걸 얻기 위해서, 소득을 얻기 위해서 바빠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일적인 거에서도 바쁘고, 이분들께서 뭐 여러분들 앞에서는 아 오늘 죽네 내일 죽네 아파 죽겠네 돈이 없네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라도 직권은 다 있어요. 직권 다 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다 남겨먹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집착의 마음 플러스 또 어, 금전에 대한 집착, 내 일에 대한, 일보다는 돈이지. 음, 돈에 대한 집착이 좀 많으시고요. 연락할 때도 많으시다. 내가 그것 때문에라도 내가 돈을 버는 게 옛날에는요, 이렇게 물 흐르듯이 그냥 계속 나갔던 그 사람이 어떻게든 이거를 움켜져 갖고 이걸 어떻게든 내가 주머니에 넣어갖고 이걸 고이고이 간직하려고 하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근데 뭐 또 그렇게 나가겠죠. 예. 주식이든 뭐든 어디에든, 예, 파 묻어놓고 싶은 마음도 있으시기 때문에 지금은 돈에 대해서 좀 많이 혈안이 돼서 움직이는 거는 같아요. 근데 돈에 대한 욕심만 있느냐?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욕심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너한테 연락을 하고 싶다. 그리고 꼭꼭 숨기고 싶은 일은 뭐다? 나 돈이 있지 않아. 나 돈 없어. 나 가난해. 돈 없어 나. 이 진짜 그 거짓말할 게 없어가지고 우리 삼 번님이 뭐 밥을 사달랬어, 뭐를 사달랬어. 왜 안 주는 거야, 왜? 왜 안 주는지, 왜 그렇게 거짓말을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각자 몸짓 실력 다 다르시고 각자의 상황이 다르니까요. 근데 이분들은 그렇게 뭘 감추려고 한다? 왜 누가, 뭐 우리가 달라고 했나? 안 달라고 했잖아. 왜 그래 정말. 예, 근데도 숨겨요. 참고 있어. 돈 다른 데도 다 숨겨. 비자금 있을걸? 자, 갑니다. 여기에서는 우리 삼 번 이집의 컵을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상대방 상황부터 들여다보면요. 여기에서는 이분들께서 나 너하고 연락하고 싶어, 얘기하고 싶어 하는데, 이거는 더 너에게 무언가를 얻기 위한, 내가 더 너에게 얻기 위한 것이지, 이분들이 뭔가 주기 위해서 내가 너에게 뭐 좀 이렇게 뭐지, 배려라고 해야 될까요? 요런 거 잘 들리지 않아요. 음 그리고 내가 돈 있다고 하면 속 시끄러운 소리 들을 것 같은가 봐. 아니 우리 삼 번님이 달라고 했냐고. 안 달라고 했을 텐데 왜 이러실까? 어쨌든 간에 숨겨요. 뭘 그렇게 숨겨야 되는지. 이거는 이제 특징인 것 같아요. 우리 삼 번님의 상대방님께서는 뭔가 진실되게 얘기하는 게 잘 없어. 없어. 왜 얘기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누가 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누가 뭐 그 주머니에 호주머니에는 뭐 껌딱지 하나 달라고 했어요. 그랬다면서 사탕 하나 달라고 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분들께서 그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리고 오히려 어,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내가 좀 더 얻기 위해서 좀 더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이런 게 더 많으실 것 같아요. 오히려 삼 번님이 그분들이 안 좋으시다, 상황이 좀 힘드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음... 그러지 않길 바라지만요. 여러분들께서 여러분들을 좀 잘 지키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운과 상황과 금전을 좀 지키셨으면 좋겠는데, 상대방님들이 계속 징징징 거리는 게 들려요. 그리고 돈 욕심 이렇게 많이 내니까 당연히 이분 근처에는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밖에 없지요. 하지만 자기 비자금 잘 감추고 있습니다. 어, 불법적인 것도 할 수 있어요. 예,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요? 여러분들께서 용궁이랑 맞냐 안 맞냐, 귀냐 아니냐 이거 따지고 가야 돼. 알았지? 혼자서 속 썩지 마세요. 아셨죠? 구독, 좋아요, 뿅뿅뿅. 조금 있다가 만나시다요. 왜 갑자기 라면 냄새 나는 거야? 라면인 건가? 라면인 건가? 예, 아우, 빵, 빵을 먹었으니 그러면 해장해야지. 라면 먹어야지. 예, 조금 이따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무당언니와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볼게요. 오늘의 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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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운세. 일 번, 이 번, 삼 번 골라주세요. 자, 다 골랐다고 생각하고요. 일 번. 자, 우리 일 번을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오늘의 운세 한번 봅니다. 여기에서는 예, 여러분들 어떤 곤란한 일이 있으세요? 아니면 마음에 뭐 답답한 거, 내가 어떤 걸 해결해야 되는 거, 약간 그런 게 있으시다면, 그리고 내가 이게 관재가 있어요, 구설이 있어요, 내가 어떤 걸 결정을 지어야 돼요 할 때에도 약간 여러분들께 좀 선인으로, 뭐 종교적인 거, 아니면 뭐 선생님, 멘토, 아니면 저희 같은 예, 신령님들 모시는 분들, 아니면 내가 뭐 가족이든 누구든 나의 웃사람, 내가 좀 존경할 수 있는 사람이, 아, 존경까지 뭐 안 가더라도 그래도 여러분들께 조언을 좀 해줄 수 있는 분이 나타나실 것 같아요. 내가 좀 이 부분에서 답답하다, 어느 부분에서 매듭이 좀 이렇게 매인 것처럼 내가 좀 풀어지지 않는 그 어떤 일이 있다 하신다면 예, 좀 도와주실 분이 나오실 것 같고요. 약간 좀 꼰대꼰대스럽고 여러분들 듣기 싫은 소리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맥락 안에 여러분들의 일을 좀 답답한 걸 이렇게 좀 풀어지게 하는 조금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는 방향성도 좀 정해주실 것 같으니까요. 슬픈 걸 좀 멈추게 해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아셨죠? 예, 어, 도움 좀 받으세요. 이 번, 자, 우리 이 번을 골라주신 우리 가족님들 우선 상대, 어, 여러분들의 오늘의 운세를 좀 들여다보면요. 여기에선 여러분들께서 어, 내가 좀 힘들다, 이제 끝났구나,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던 그 일 단락, 일 단락을 짓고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시작을 하신다면 예, good, good, good choice예요. 내가 안 되는 걸 계속 고집하는 것보다 되는 쪽으로 방향을 좀 틀었어야 됐는데 이 번님께서 방향성을 좀 틀었어요. 선생님, 내가 이것만이 아니고 다른 것도 할 수 있다는 걸 좀 가능성을 열었어요 라고 하신다면 무조건 good choice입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새로 시작하시는 거 정말 응원해요. 안정적으로 가실 거고, 예, 잘 된다는 소식도 들어온대요. 아셨죠? 답답한 거 자꾸 쥐고 있으면 안 돼. 삼 번. 음. 아이고야. 우리 삼 번님 왜 그래? 우울해? 힘들어? 아파? 뭐야? 몸도 아파, 허리도 아파, 어, 머리도 아파, 어깨도 아파, 어, 눈도 아파, 다 아파, 발목도 아파, 다 아파, 다리도 아파, 다 아파. 여기에다가 그것도 신경을 써야 돼요. 내가 움직일 수가 없어요. 답답해요. 짜증나요. 내 앞으로 나아가질 않아요. 라고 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프지 말고요. 힘들지 말고요. 제발요. 예, 부탁드려요. 예, 예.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그것도 안 될 거면 용국이하고 전화하고, 예, 통화하고 개인 상담하면서, 예, 서로 박수치고 가요. 알았죠? 부탁드려요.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우리 가족님들 어느 곳에 계시든 어디에 계시든 안전하게 계시길 바래요. 어, 좀 빙판길이었다고 얘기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정말 위험하실까 다치실까 걱정이 많습니다요. 어, 진짜로 여러분들 어, 얼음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정말 한번 자빠지면 큰일 나거든요. 저도 매번 겨울에 크게 자빠지는 사람이라서 <laughs> 아, 그 무서움을 압니다. 진짜 큰일 나요. 저도 막 턱도 깨고 막 팔도 깨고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예, 조심조심 다니시고요. 어디에 계시든 정말로 따뜻하고 안전하고, 예, 여러분들 건강도 꼭꼭 챙기시고 비타민도 드시고요. 내일도 더 건강하게 밝게 씩씩하게 만나기로 해요. 구독, 좋아요, 뿅뿅뿅. 조금 이따 만나.